삼화페인트공업이 아이럭스 올코팅을 비롯한 아이럭스 신제품 오 종을 출시했습니다. 관계자는 아이럭스 오 종은 친환경성과 고품질의 가치를 담은 제품으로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샘이 소방공무원들을 위한 노후 소방청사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 용산소방서를 시작으로 작년에 여섯 개소, 올해는 열 개소의 환경 개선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파세코가 안정성이 강화된 프리미엄 캠핑 난로인 캠프 이십구를 출시했습니다. 캠프 이십구는 불을 볼 수 있는 투시창이 기존 제품에 비해 두 배 이상 커져 불을 보며 시간을 보내는 이른바 불멍에 최적화됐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안산시지부가 안산시에 일천만 원 상당의 이웃사랑 나눔의 쌀을 기탁했습니다. 이웃사랑 나눔의 쌀은 농협 창립 육십 주년을 기념해 마련됐으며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관내 사회복지시설 및 저소득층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금성이엔씨가 안산시에 일천만 원 상당의 살균 탈취제 이천 개를 기탁했습니다. 기탁한 후원 물품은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관내 저소득 가정에 배분될 예정입니다.
티엘비가 한국산업단지공단의 스마트 제조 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했습니다. 이번 과제를 통해 피씨비 제조공정의 회로, 인쇄, 도금 등 전처리 과정의 협업을 이루고 있는 참여기관들의 센서 데이터를 수집 분석해 유사 피씨비 제조공정 파티클에 대한 미세화 관리 능력, 설비 예지보전 능력, 에너지 관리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대덕전자가 비메모리용 패키지 기판 flip chip ball grid array를 생산하는 새 공장을 본격 가동합니다. 신영환 대표는 FC-BGA 사업을 강화해 메모리와 비메모리 패키지 라인업을 모두 확보한 반도체 기판 업체의 입지를 공고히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롯데알미늄이 조일알미늄과 이차전지용 양극박의 원재료 공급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을 바탕으로 양극박 생산량 증대 등 투자 확대와 소재 개발을 위한 공동연구 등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성보화학의 윤정선 대표가 생활 속 탈플라스틱 실천운동인 고고챌린지 캠페인에 동참하며 업계의 아름다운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윤 대표는 앞으로도 생활 속 작은 실천을 통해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가는 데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원시스 철도사업부와 송원대학교가 철도기술의 발전에 협력하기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을 통해 철도 관련 교육과정의 개발과 철도기술 정보의 교환 등 철도산업의 발전을 위해 협력키로 했습니다.
건우정공이 알이백 사업 참여를 기반으로 중소뿌리 기업의 탄소 중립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박용준 대표는 지붕형 태양광 발전을 시작으로 지열 수소에너지까지 추진하고 있다며 국내 최초의 금형 생산 탄소 중립 기업이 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육인테크가 안산인재육성재단에 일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조가푼 대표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청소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주변의 소외이웃을 위한 나눔을 실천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산시와 함께 안산기업통합지원단이 운영됩니다. 기업지원단은 통합민원창구로서 기업의 경영회로, 개선건의 기업지원 시책 및 경제경영 정보 제공, 기업의 홍보 및 마케팅을 지원합니다.
안산상공회의소에서 구월 십사일 제백사십팔 회 최고경영자 조찬 강연회를 개최합니다. 유튜브로 생중계되는 이번 강연회에서는 독일은 왜 리더 국가가 되었나란 주제로 슈뢰더 전 독일 총리 부인이자 독일 노르트라인베스트팔렌 글로벌무역투자진흥공사 한국 대표인 김소연 대표를 초청하였으며 신청은 구월 십삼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